코인왕자입니다. 자, 코인 시장이 어제 굉장히 잘 올라갔어요. 굉장히 잘 올라갔고 그동안의 흐름에서는 이제 추세도 쭉 유지되고 있고 비트코인은 더군다나 유지되고 있고 어제 이제 이크리가 또 반등을 잘 줬죠. 9%. 근데 어제 이제 다 보셨겠지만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장중에 2% 넘게 각각 올라갔었거든요. 더 올라갔었어요. 2%보다 더 올라갔었는데 그 올라갈 때에 전체 코인을 한번 봐봤습니다. 전체 코인을 보니까 슈팅을 주고 있는 애들, 그러니까 이제 10% 이상 올라가는 애들이 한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안 나왔어요. 두 개, 세 개. 나머지는 거의 다 10% 밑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락하는 코인들도 있었고요. 근데 아침장부터 오후 시장까지는 좀 좋다고 볼 수 있었는데 저녁 들어서면서 오늘 아침까지, 새벽 아침까지 많이 눌렸습니다. 코인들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궁금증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 하필 왜 지금 시점에서 코인들이 반등할까? 자, 이거에 대해서 잠깐 좀 생각을 해봤는데, 자, 일단 첫 번째 이유가 첫 번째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차트적인 부분하고 그냥 개인적인 이론하고 좀 섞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비트코인 지금 보게 되면 일단은 최근 흐름에서 바닥을 딛고 각도가 변경이 돼버렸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추세는 이렇게 그었는데 이제 이렇게 그어서 각도가 좀 변형이 되다 보니까 상승세가 좀 더 탄력을 받는 이런 모습도 좀 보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추세 각에 따라 상승이 좀 된 것 같고, 자, 두 번째, 기술적 반등 때문에 이거 이유거리가 좀 될 수가 있겠죠. 왜요? 그동안에 모든 코인들이 다 얼마큼 빠졌어요? 자, 이걸 일단은 주봉으로 좀 갖다 보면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앞전 고점이 5,700만원, 그죠? 근데 이번에 어디까지 왔냐면은 저점이 2,400까지 왔습니다. 단기간에, 물론 단기간 아니고 한 두 달 반을 통해서 거의 반토막이 났어요. 자, 그래서 요거에 따른 기술적인 반등의 어떤 효과가 좀 있다 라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앵커가 갑작스럽게 슈팅을 줬는데 나도 이제 그렇게 좀 봐요. 왜냐면 이제 앵커가 이 당시 있죠. 작년에 슈팅을 최대로 주고 나서 처음으로 줬어요.
이게 중간에 이렇게 돌았다가 이게 살짝 올라간 거 말고 제대로 된 강세에 대한 어떤 포인트를 줬던 시점이 어제였습니다. 어제. 자, 그러니까 얘는 기간으로 따지면 작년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빠져서 이제 반등을 좀 준 거죠. 즉, 어떤 시점에서 반등을 줬다? 너무 많이 하락한 시점에서 반등을 준 거죠. 자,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결국에 작년 11월 셋째 주에 고점을 찍고 270원 찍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반등을 준 거예요. 그래서 많이 빠졌고 하락이 컸던 코인들 위주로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다. 과연 앵커만 그럴 거냐? 아니죠. 자, 그래서 이제 골렘도 보게 되면은 골렘도 어제 굉장히 많이 갔다 왔습니다. 어제 20% 이상 갔다 왔는데 얘도 앞전 고점을 보니까 고점 자리가 4월, 더 높았던 자리는 이제 작년 똑같이 1000원대 자리에서 밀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이때 비해서 현재까지 얘기하는 거는 좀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부터만 계산을 해도 단기간에 낙폭이 너무 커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대체적으로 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 번까지 코인들이 기술적 반등을 많이 보여줬다. 메인프레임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메인프레임도 올해 4월 이후에 반등을 두 차례나 줬습니다. 7월에 줬고 그 다음에 8월에 줬고, 그쵸? 이렇게. 그래서 모든 코인들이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뭐가 넘어갈 자리도 아닌데 저렇게 반등을 줬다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별로 그렇게 좋은 그림을 좀 예상을 하진 않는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현혹되지 말자. 그러니까 내가 이제 지금 시점에서 반등하는 이유는 추세각에 따라서 상승된 애들이 있고 기술적 반등 때문에 거의 다 따라 올라와 준 상태입니다. 코인들이. 자, 그래서 이제 무게감을 또 둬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저는 사실 이제 코인 시장이 막 밑으로 빠지고 이런 거를 원치는 않아요. 대신에 요 최근래의 어떤 시장에 대한 좀 상태를 보니까 눌려야 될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눌려야 될 시장. 자, 그래서 이제 포지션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포지션이 오늘은 아마 하락이 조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하락 나오는 부분이 크냐 작으냐 이제 그걸로 좀 비교할 수 있는데, 우리 먼저 이제 비트코인 오늘 암코인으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봉에서 보니까 뭐 그냥 또이또이예요. 또이또이. 특별한 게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장중에 시세는 다 줘놓고 뒤에 와서 다 빠졌으니까 결국에는 어떤 케이스다? 그냥 먹고 빠지는 시장이었습니다. 단순하게. 자, 이거를 이제 4시간 봉에 가서 이렇게 조금 확대해서 보면은, 자, 이제 요 자리, 이제 두 가지 자리를 좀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자, 이제 앞전 자리입니다. 여기 앞전 자리인데 여기 이제 3220이 넘어갔었죠.
이게 장중에 넘어갔어요. 그죠? 어제 오후 1시부터 5시 사이에 돌파가 되면서 넘어갔다가 거기 찍고 물량이 좀 나오면서 빠져버렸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은 앞전에 그나마 최근에 가장 높았던 자리예요. 근데 여기서 돌파해서 자리를 잡아주지 못하고 밀렸다라고 했던 거, 요게 일단은 조금 조정, 그 좋은 방향은 좀 아니다. 자, 두 번째 3180에서 3200 정도 되는데 3180을 놓고 계산을 하더라도 어떻게 되죠? 요 자리는 전에 최근 상단 라인에서 맞고 떨어졌던 그런 자리인데 돌파를 했다가 다시 이탈됐다. 요거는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 그닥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대신에 지금 얘기하는 거는 뭐 이것 때문에 못 간다, 간다 이것보다는 모양새가 어떤 상승의 쪽의 어떤 세기나 하락 쪽의 세기에 대한 부분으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조금 상승폭이 둔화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긍정적인 면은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최고점으로 봤을 때 7월 30일 날 요 9시 찍었던 요 자리하고 이번에 요 자리인데, 여기를 다음에 다시 넘어가게 될 때 거래가 만약에 강하게 붙어버린다면, 앞전에 밑에서 빵 터진 것처럼 요 이상의 거래가 터져준다면은 한번 세게 올라가는 자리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접근을 할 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확률적인 범위에서 많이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 과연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냐 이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다 의지하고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이벤트 거리입니다. 이더리움 긍정적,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이더리움 때문에 많이 올라오기는 했죠. 근데 그게 뒤에 가서 확정이 어떻게 날지 몰라요. 항상 변수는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코인하고 반대라고 하는 시장 쪽에서의 어떤 흐름을 좀 체크해 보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코인이 조금 주저앉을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일봉상에서 이제 요 자리가 되겠죠. 결국에는 3200이에요. 3200 일봉상에서 3200이 몸통 돌파가 되면서 거래가 좀 실려주지 않으면은 위험하다. 그냥 장중에 넘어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제 이게 혹시 돌파가 되길래 3200이 넘어가길래 거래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거래도 어제 비해서는 조금 더 늘어나긴 했는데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제 좀 아까운 거는 거래가 터지면서 요 저항값을 맞고 다 눌려버렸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전에 얘기했던 대로 이제 중요한 자리가 어디가 되냐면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제 요 자리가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한 3400에서 3500 정도 볼 수 있는데 현 자리부터 저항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게 그림 자체가 뭐 쉬어가면서 가고 쉬어가면서 가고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돌파해 줄 때는 강한 포지션의 어떤 저항값이 필요해요. 거래량이.
저항을 돌파할 만한 거래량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를 넘어가준 후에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이 많은 물량 재작년 12월부터 2020년 12월부터 해가지고 여기를 지켜줬던 자리인데 여기 깨졌죠. 이번에 깨졌잖아요. 근데 여기 이 많은 물량을 한 번에 이번에 들어올린다? 저는 개인적으로 상식적으로 좀 생각했을 때는 불가능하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6월 달에 터졌던 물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주봉으로 다시 좀 볼까요? 이렇게 쫙 보니까 6월이 이제 요때거든요. 음봉이 컸었던, 자, 확대해서 좀 보면은 이날이 이날 음봉으로 최대로 많이 빠졌었는데 이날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지금 터지고 있는 거래에 거의 두 배, 2배에서 2.5배 정도 거래가 더 나온 상태예요. 거래가 한 이만큼 나왔거든요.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저 거래를 넘어가야 되는데 당장에 그 넘어갈 만한 이슈거리가 있나? 근데 지금 뭐예요? 올라가면서 가격은 올라가는데 거래는 줄고 있어요. 이거는 넘어가지 못한다. 그래서 이거를 굳이 차트 분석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뭐 넘어간다 못 넘어간다 그걸로 체크를 하는 거는 적절치 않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봤을 때는 적절치 않은 것보다는 현재 자리가 비트코인이 이제 많이 빠진 상태고, 주봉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작년 이제 올해 4월, 작년 겨울 이후에 거의 반의 반토막이 난 포지션입니다, 위치가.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역시나 계속해서 이제 그 거래 대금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어제 앵커, 그 다음에 골렘 요런 애들 슈팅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코인 시장에 갑자기 돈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최근에 비해서 한 3배 이상 들어온 것 같아요, 자금이. 그렇다고 모든 코인에 다 3배씩 들어온 건 아닌데 평균적으로 상위권에 있는 애들은 다 3배 정도 물량이 늘어난 상태다. 그런데 그렇게 간다 그래도 지금 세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은 보이고 있지 않아요. 어디에서? 이더리움에서. 첫 번째는 왜 이더리움은 지금 단기 고점이 어느 정도 좀 형성이 난 됐다고 좀 보고 있는데, 이제 계속 말씀드렸듯이 사실 이게 250만원 넘어가 버리게 되면 실질적으로 위험한 자리라고 좀 보여져요, 나는. 그래서 이더리움을 일단 첫 번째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얘 무너지면 어차피 대부분의 알트코인들 다시 다 빠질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흐름이 좋지는 않다. 자, 두 번째, 이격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격. 내가 지금 여기 깔지 않아서 모르는데 이동평균선에 대한 이격 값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볼까요? 가격을 떠나서 얘 어떻게 올라갔냐면 이렇게 갔다가, 그쵸? 이대로 갔었어요. 처음에 찍고 요 정도 추세로 갔다가 지금은 각도가 갑자기 바뀌어버렸죠. 급하게 바뀌어버렸어요, 위치가. 이게 갔다가 보통 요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가서 거의 꼭대기를 찍고 빠지는데 이런 모양이 아니고 갑작스럽게 점프해버린 케이스입니다.
근데 요거에 비해서 비트는 아직 좀 얌전해요. 그쵸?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바닥에서 천천히 도는 약간 요 정도 모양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전에 얘기했던 그 저항도 한번 다시 본다 그러면은 요 자리도 좀 중요한 의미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자, 그래서 이제 요 정도 값이 되는데, 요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종가가 비트코인 상단을 맞고 좀 떨어진 자리예요. 그쵸? 즉 뭐냐면은 전에 추세 자리, 앞전에 첫 추세를 맞았던 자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7월 말에 갔을 때, 그 다음에 이번에 똑같은 모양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와 동시에 반대되는 시장 쪽에서는 상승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빠져야 정상이에요, 지금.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추세 뚫고 올라갔다. 그러면은 이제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미 위험 단계는 시작이 됐습니다. 위험 단계. 어느 이슈가 됐든 어떤 내용들이 됐든 그동안에 뭐 내용대로 갔었으면은, 그죠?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어떤 코인에 대한 어떤 이벤트거리 내용대로 갔으면은 여기서 이거 왜 빠졌어요? 가야지. 그쵸? 가야지 맞지. 예, 근데 빠져요. 바닥에 오고 나서도 이벤트 터진 애들도 잠깐 갔다 그냥 다 눌려버리지 이렇게 움직임이 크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세가 어떻다? 다 기술적 반등이면서 잠깐 올라갔다 빠지는 시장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게감을 뭐 금리 인상 전까지는 가겠지, 아니면은 뭐 지금 이더리움 때문에 다 시장 좋으니까 뭐 한 번쯤 가겠지, 이렇게 보는 거는 조금 확률적으로 많이 좀 떨어지지 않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 조금 불균형한 자리가 일단은 추세 돌파가 되지 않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놓고 봤을 때 상단 추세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간당간당합니다. 그쵸? 예, 간당간당해요. 좀 이렇게 뭔가 팍 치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추세하고 좀 거리감을 둬야 되는데 이렇게 막 딸랑딸랑 붙어가고 있어요. 그냥 한 번만 훅 빼면은 그냥 깨질 것 같아. 요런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더 올라간다고 좋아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수익 나신 분들, 어제 급등 나와서 올라가신 분들은 나는 요렇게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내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만 해보세요. 자, 급등 시 늘 얘기했듯이 현금 비중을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늘리자. 이렇게 좀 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단타로 만약에 했다 그러면은 단타 시에는 100% 현금을 챙겨야 됩니다.
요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단타는 다 뺐어. 근데 그동안에 물렸던 거 있죠. 마이너스 막 40%, 50%, 60% 된 거 물려 있는데 시장이 좋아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막 올라가. 자, 올라가면 이제 그런 애들은 그냥 끌고 가볼만 해요. 그런 애들은 그냥 끌고 가고, 만약에 급등이 너무 세게 나왔다, 막 20, 30% 혹은 그 이상의 그 퍼센테이지로 어제 앵커처럼 막 올라가 버리게 된다 그러면은 5에서 한 10% 정도만 줄이면 돼요. 퍼센테이지를. 평균적으로 한 10% 정도만 줄여도 그 현금을 다시 챙겨서 야중에서 좀 쓸 때가 상당히 많다고 나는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준비하는 게 좋지 않냐라는 거죠. 지금 시장 자체를 무조건 긍정적으로 볼 필요 없다. 근거 없어요. 근거 없어. 아무리 이벤트거리 한다 그래도 이벤트거리 왜 생겼어요? 사야 되거든. 얘가 올라가려면 이벤트를 막 뿌려서 사람들한테 관심을 줘야 되거든. 이거 뭐 있대. 자, 이렇게 해야죠. 현혹을 시켜야 사람들이 이걸 보고 사지. 안 사겠어요? 그게 공식적인 발표가 됐어도 마찬가지예요. 공식적인 발표를 얘네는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근데 지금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한다더라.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그것 때문에 뭔가 지금 자리에서 보면은 바닥 대비했을 때 못해도 30% 이상 오른 코인들이 많아요. 이번에 비트코인 2400 찍고 반등을 다 줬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게를 꼭 상승에다만 100% 초점을 둬서 둘 필요는 없다. 왜? 지금 요 상태이기 때문에 요 흐름이 깨져버리는 순간 요거를 하기에 좀 늦을 수가 있어요. 현금 챙기는데. 지금도 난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완전히 시장 방향이 돌기 전에는 무리하게 접근하는 거는 좀 오바다. 자, 만약에 여기서 이더리움이 자, 어제 또는 엊그저께 올라온 것처럼 막 5% 4% 더 가. 어이 좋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굉장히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향후 반응이 나올 겁니다. 이더리움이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가 버리면은 반응이 굉장히 빨리 나올 거예요. 나는 이번 주 안에 오늘부터 해서 이더리움이 더 올라간다면은 아마 어떤 하락이 나올지는 직접적으로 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장도 좀 나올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막 상승으로 우아우아하는 이런 거는 좀 컨트롤을 하면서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사이클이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지, 어느 쪽에 무게가 더 많은지, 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100 중에 한 30 정도 또는 70 정도 두고 70은 올라갈 것 같아, 30은 떨어질 것 같아, 약간 요런 기준을 둬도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은 30은 올라갈 것 같지만 70은 떨어진다면 어떤 결정을 하실지 그것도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시장은 뭔가 제대로 변화를 세게 안 주고 있는데 나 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